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주제, 바로 나이 들수록 더욱 가치 있고 의미 있어지는 것에 대해 아주 자세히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활기차고 행복한 시니어 라이프를 영위하기 위한 필수적인 건강 습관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습관들을 어떻게 우리 삶에 녹여낼 수 있을지 함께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예전처럼 활기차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의 에너지와는 다르게 때로는 지치고 힘에 부친다고 느낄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놀랍도록 적응력이 뛰어나서 우리가 어떻게 꾸준히 관리하고 신경 쓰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새로운 활력을 되찾고 더욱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부터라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좋은 습관들을 하나씩 꾸준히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2025년을 맞이하여 시대의 변화와 함께 더욱 정교하고 업그레이드된 최신 건강 습관들을 통해 우리의 황혼기를 그 어느 때보다 빛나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이 시간은 단순히 신체적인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넘어 정신적인 안정과 행복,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시니어로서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까지 모두 아우르는 총체적인 건강 증진 방안을 제시할 것입니다. 그러니 편안하고 열린 마음으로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이 소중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행복의 불씨가 되고 넘치는 활력의 원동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를 위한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이 여정은 나이 듦이 결코 성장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발견과 성숙의 시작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를 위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바로 무엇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물로 구성되고 유지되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습관은 건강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이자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균형 잡힌 식습관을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최적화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첫째, 한식 기반의 건강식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나트륨 섭취는 최소화하고 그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그리고 질 좋은 생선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영양 밀도가 높은 식품들을 식단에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처럼 철분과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과 혈액 생성에 도움을 주는 채소, 브로콜리처럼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풍부한 섬유질을 함유하여 면역력 증진과 소화기 건강에 이로운 채소는 우리 몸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연어나 고등어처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뇌 기능 향상에도 기여하며, 저염 버전의 김치는 장 건강에 유익한 유산균까지 섭취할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둘째, 단백질 섭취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근육량 감소를 효과적으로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고기류뿐만 아니라 두부나 다양한 콩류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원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체중 1kg당 1.2g의 단백질 섭취를 목표로 삼아 꾸준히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셋째, 저염식은 고혈압, 신장 질환, 심지어 위암 예방에도 매우 중요한 식사 원칙입니다. 염도 테스트기와 같은 도구를 활용하여 음식의 염도를 확인하고 관리하거나 가공식품을 섭취할 경우에는 조리 전 데치는 등의 방법으로 염분 함량을 줄이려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넷째, 충분한 수분 섭취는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갈증을 느끼기 시작했다면 이미 몸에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이므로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의식적으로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이는 신장 기능 유지뿐만 아니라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여 대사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째, 저속 노화 식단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건강하게 나이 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덜 짜게 먹고 채소와 생선을 가까이 하며 가공식품 섭취를 최소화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여섯째, 흰쌀밥 대신 현미, 귀리, 렌틸콩 등 도정하지 않은 통곡물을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식이섬유 섭취를 늘려 소화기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이러한 식습관의 변화는 단순히 몸무게를 줄이거나 외모를 가꾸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 하나하나를 더욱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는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우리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노화를 늦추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력이 감소하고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꾸준하고 적절한 신체 활동을 통해 이러한 현상을 효과적으로 늦추거나 심지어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첫째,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전신 건강을 증진하는 데 탁월합니다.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걷거나 경사가 완만한 길을 하이킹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는 심혈관 건강을 튼튼히 지키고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증진시켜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우리 몸의 생리학적 나이를 되돌리는 놀라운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근력 강화 운동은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지는 낙상 예방과 근육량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가벼운 아령을 이용한 운동, 맨몸 스쿼트, 물의 부력을 이용한 수중 운동 등은 근육을 안전하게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50대에서 60대 사이의 폐경기 여성분들의 경우 골밀도 감소로 인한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므로 가벼운 역기나 아령을 이용한 근력 운동은 골밀도를 증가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이니 꼭 고려해 보세요. 셋째, 유연성 운동은 우리의 몸을 부드럽게 만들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요가, 라인댄스, 필라테스 등은 몸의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러한 활동들은 동호회나 커뮤니티 활동과 연계하여 사회적 교류를 활성화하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넷째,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산 등 다양한 종류의 운동을 통해 체력과 면역력을 꾸준히 높여주세요. 어떤 종류의 운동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운동 자체의 강도나 종류보다는 꾸준함입니다. 몸이 조금 피로하거나 힘들다고 느껴질 때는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운동을 중단하기보다는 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매일 조금씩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우리 몸의 활력을 불어넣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정신 건강 관리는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무리 신체적으로 건강하다고 하더라도 마음이 불편하거나 불안정하면 진정한 의미의 활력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정신 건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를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사회적 교류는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하며 고립감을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데 필수적인 활동입니다. 지역 교회를 방문하거나 한인회 활동에 참여하거나 혹은 관심사가 맞는 동호회 활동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교류하는 시간을 적극적으로 가져보세요. 새로운 관계 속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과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취미 활동은 일상생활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줄이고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조용한 명상, 마음을 안정시키는 음악 감상, 혹은 새로운 취미 개발 등을 통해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만을 위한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이는 정신적인 재충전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셋째, 인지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인지 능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독서, 글쓰기, 새로운 외국어 학습, 악기 연주 등 뇌를 지속적으로 자극하는 활동을 통해 인지적인 건강을 유지하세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효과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뇌가 휴식하고 재정비하는 데 필수적이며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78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통해 뇌에 충분한 휴식을 제공해 주세요. 일정한 취침 및 기상 시간을 유지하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비로소 몸도 진정으로 건강할 수 있습니다. 만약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힘든 감정이나 어려움이 있다면 주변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언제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우리의 건강을 선제적으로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미리 발견하고 적절하게 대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체질량, 지수 BMI 등 기본적인 건강 지표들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관리하여 자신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검진 결과는 우리의 건강을 예측하고 관리하는 데 중요한 기초 자료가 됩니다. 둘째, 암 검진은 모든 연령대에서 중요하지만 특히 시니어들에게는 조기 발견을 위한 필수적인 절차입니다. 정기적인 암 검진을 통해 혹시 모를 질병의 징후를 미리 확인하고 발견 즉시 신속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대비해야 합니다.
셋째, 청력 및 시력 검사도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노화로 인한 감각 기능의 저하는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조기에 발견하여 적절한 보조기구를 사용하거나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구강 건강관리 역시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 잇몸 질환 풍치를 예방하고 필요하다면 임플란트 등을 고려하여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오복 중 하나가 치아 건강이라고 할 만큼 구강 건강은 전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렇듯 정기적인 검진은 단순히 질병을 찾는 것을 넘어 나의 몸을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건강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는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를 위한 필수적인 안전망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 기타 생활 습관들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건강을 증진시키는 작은 실천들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위에서 언급한 주요 내용들 외에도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첫째, 금연은 건강과 관련된 영원한 화두이자 가장 기본적인 건강 수칙입니다. 만약 아직도 흡연을 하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금연을 결심하고 실천해 보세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30세 이전에 금연할 경우 비흡연자와 평균 수명이 비슷해진다고 하니 금연은 언제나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둘째, 절주는 우리의 간 건강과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므로 술은 절제하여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햇볕 쬐기는 생각보다 많은 건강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매일 아침 짧게라도 햇볕을 쬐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신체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D 합성에도 필수적입니다. 넷째, 뇌 건강을 위한 활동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퍼즐 맞추기, 그림 그리기, 독서 등 뇌를 활성화하는 다양한 활동은 인지 기능 유지에 매우 중요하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디지털 기기 활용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같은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면 사회와 소통하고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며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삶의 활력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며 가족의 도움을 받아 디지털 기기 활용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좋은 시도입니다. 여섯째, 숙면을 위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편안하고 질 좋은 수면을 위해 68cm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고 잠들기 전 따뜻한 쑥차나 대추차를 마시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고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정부 지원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2025년을 기준으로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정부 지원 혜택이 더욱 확대되고 강화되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건강하고 안정적인 노년 생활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시니어 건강관리 패키지는 건강검진 확대, 약값 지원, 심리상담 서비스 제공, 스마트 헬스케어 기기 제공 등 시니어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다양한 혜택을 포괄적으로 제공합니다. 둘째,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복지로 홈페이지 https www bokjiro go kr을 방문하시거나 가까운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필요 서류는 신분증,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소득금액 증명원, 가족관계 증명서 필요시 만성질환 진단서 또는 의사 소견서 해당 시 등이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면 편리합니다. 넷째, 스마트 헬스케어 기기 지원도 주목할 만한 혜택입니다. 혈압계, 혈당계, 활동량 측정기 등 개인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다양한 스마트 기기들을 무료로 대여하거나 지원받을 수 있어 자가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정신건강 및 정서 지원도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불안감, 외로움 등 정서적인 어려움을 겪는 노인들을 위한 화상 상담 서비스나 다양한 심리 지원 프로그램이 제공되니 주저하지 말고 필요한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이러한 정부 지원 혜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안정적이고 건강한 노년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시니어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액티브 시니어를 위한 특별한 추가 정보입니다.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을 넘어 건강하고 주체적으로 적극적인 삶을 추구하는 액티브 시니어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는 새로운 시대의 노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액티브 시니어는 일반적으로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추구하는 50대 중후반에서 70대 초반의 장년층을 의미합니다. 이들에게는 질병의 치료뿐만 아니라 질병 예방과 적극적인 건강 증진에 초점을 맞춘 주도적인 건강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웰에이징 뷰티 코칭을 통해 건강한 아름다움과 외모 관리에 신경 쓰는 것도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을 가꾸고 돌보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평생 교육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세요. 이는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하고 고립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자기 개발을 지속함으로써 삶의 활력을 얻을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옛말처럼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젊은 마음과 열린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액티브 시니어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활기차고 행복한 시니어 라이프를 영위하기 위한 건강 습관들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폭넓게 알아보았습니다. 균형 잡힌 식습관을 통해 우리 몸의 기초를 튼튼히 하고 규칙적인 신체 활동으로 활력을 불어넣으며 정신 건강 관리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정기적인 건강 검진으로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는 것, 그리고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을 개선하는 것과 정부 지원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까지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황혼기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그리고 빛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마주하게 되는 신체적, 정신적 변화들은 우리 모두에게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변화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지혜롭게 헤쳐나갈 것인가 하는 우리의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만약 힘들고 어려운 감정들이 찾아온다면 혼자서 삭히거나 감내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소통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 모든 건강 습관들이 한 번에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꺼번에 모든 것을 완벽하게 바꾸려 하기보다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와닿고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 보세요. 아주 작은 변화들이 꾸준히 쌓이면 놀랍도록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나의 몸과 마음에 세심하게 귀 기울이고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관리해 나간다면 분명 활기차고 행복하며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를 만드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빛나고 아름다운 황혼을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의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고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